안녕하세요, 준빠빠입니다. 오늘은 아이들과 화려한 볼거리와 다양한 체험이 가득한 충주의 유명한 관광명소인 활옥동굴을 다녀왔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운영을 하고 있고요. 여름에 가시면 내부가 시원해서 관람하기 좋습니다. 자, 도착을 했습니다. 주차장으로 가는 길은 두 군데로 나눠져 있는데요. 두 군데 모두 동굴이랑 멀지 않아 아무 곳이나 주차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대신 위쪽이 만차가 아니면 위쪽에 주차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주차를 하시고 나면 앞에 보이시는 곳이 동굴 입구 및 매표소가 있는 방향인데요. 앞에 보이시는 넓은 마당에 아이들을 위한 공룡 및 포토존들이 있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laughs> 성인 요금으로 입장료 10,000원인데요. 보트 포함 패키지로 하시면 5,000원만 더 추가하시면 됩니다. 팁을 드리자면 사람이 많다고 느끼시면 보트 먼저 탑승 후 관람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트. 누구야?
누가 이렇게 돌을 해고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강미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야, 여기 수영장인데?
야,
엄청 크다. 엄청 커. 여기, 여기.
야, 물고기 뭐야?
강민아, 물고기.
물고기 뭐예요?
엄청 커, 엄청 커. 봐봐.
물고기 뭐예요? 상어 아니에요, 저거?
가보자.
막아놨는데요?
가보자. 자, 밀고. 강민아, 얼른 타. 아니야, 아니야, 앉아, 앉아, 앉아. 앉아. 뒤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네.
오른쪽 발가락 한 바퀴 돌고.
아빠가 잡을게. 물 신기하지? 강민. 아니야, 아니야, 놓으면 안 돼. 강민이 못해. 아빠가 해줄게. 형아 뒤에 있지? 아, 가자. 따다, 따다, 따다. 빨리 갈까? 빨리? 빨리. <laughs> 물 튀겨? 물 튀겨요? 알았어요. 사서 할게.
오!
어디, 어디?
부딪히겠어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유강이 만났어요.
이게 안 돼.
괜찮아요, 저기요. <laughs> 할 수 있어요.
어떡해요.
하준아, 김치.
저기 있다. 빨리 가자.
강민 어때요? 재밌어요?
네.
형 어디 있어요? 쫓아갈까요?
네. 아빠 빨리, 빨리, 아빠 빨리 가요.
출발, 출발, 출발해줘! 출발! 오케이.
<laughs> 돌아, 돌아, 돌아서 가. 돌아서 가. 강민아, 재밌지? 여기 아래 물고기 있어. 물고기 봤어?
물고기 엄청 많아.
물고기 이쪽 가면 물고기 많아. 물고기 좀 봐.
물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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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여기 물고기. 야, 물고기 엄청 많아. 물고기 엄청 많아. 찍고 있어요, 찍고 있어요, 찍고 있어요. 갔어요. 오.
봤어. 강민이 봤어. 우와.
영수 봐요.
이야.
우와. 우와. 강미야 도착. 도착.
재밌어?
네.
운전 좀 해봤어?
네, 해봤어요.
가자. 다음에 또 오자.
네.
가자, 가자.
아빠가 이거 할래.
아빠 돈 안 갖고 왔는데. 아빠 현금을 안 갖고 왔어.
막걸리 하나가?
아니, 하나 더 사야지. 두 개 사. 뭐요?
네.
가. 이제 가. 강미야, 가. 가, 가. 가자, 이제 좀. 가. 선물 샀으니까 됐지?
아빠 고마워.
가자.